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 아멘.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샬롬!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나온 친구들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해요. 자, 그럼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어보아요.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겨요. 귀하게 여겨요. 누가복음 6장 31절 말씀. 누가복음 6장 31절 말씀. 아멘. 여러분, 여기 맛있는 간식이 있어요. 이 간식을 다른 사람과 나누어 먹으려고 하는데 누구와 나누어 먹으면 좋을까요? 언제나 나를 사랑해 주신 엄마가 있어요. 그리고 나에게 장난감을 양보해주고 친절하게 대해주는 친구도 있어요. 또 내 장난감을 빼앗아서 나와 싸운 친구도 있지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 세 명 가운데 누구와 나누어 먹고 싶은지 마음속으로 정해보세요. 제가 하나, 둘, 셋 이라고 말하면 여러분은 손가락을 펴서 간식을 나누어 먹고 싶은 사람을 가리켜 보세요. 자, 마음속으로 정했나요? 그럼 하나, 둘, 셋! 와, 대부분이 엄마나 친절한 친구를 선택했군요.
그래요. 엄마와 친절한 친구는 먼저 나에게 잘 대해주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나도 그들에게 잘 대해주고 싶어요. 하지만 내 장난감을 빼앗거나 나를 괴롭히는 친구, 나와 사이가 좋지 못해서 나에게 잘 대해주지 않는 친구에게는 나도 잘 대해주고 싶지 않아요. 나에게 먼저 친절한 사람에게는 나도 친절하게 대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는 나도 친절하기 어려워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나에게 잘 대해주는 사람에게만 친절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기 바라실까요? 그 답은 바로 성경에 나와 있어요. 다 함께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6장 31절을 저를 따라 읽어보아요. 너희는 다른 사람이 네게 해주길 바라는 대로 다른 사람에게 해주어라. 해주어라. 누가복음 6장 31절 말씀. 누가복음 6장 31절 말씀. 아멘. 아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며 살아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요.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셨어요. 예수님의 특별한 가르침을 받고 싶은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께로 모여들었지요. 바로 여러분들처럼 귀를 기울이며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루는 예수님이 이렇게 물으셨어요. 너희는 다른 사람이 너희에게 어떻게 대해주는 것이 좋겠느냐? 여러분은 다른 사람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대해주는 것이 좋은가요? 그래요. 다른 사람이 먼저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기를 바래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제자들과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다른 사람이 먼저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른 사람이 너희에게 대해주기 바라는 대로 너희가 먼저 다른 사람을 잘 대해주어라. 다른 사람이 나에게 대해주기 바라는 대로 내가 먼저 다른 사람에게 잘 해줘야 한다는 뜻이에요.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해 주길 바란다면 내가 먼저 다른 사람을 사랑해 주라는 뜻이지요. 바로 다른 사람을 나와 똑같이 소중히 여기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네, 이 세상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신 귀한 작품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것처럼 다른 사람도 귀하게 만드셨어요.
내가 하나님께 소중한 것처럼 다른 사람도 하나님께 소중하지요. 우리는 나와 친한 사람이나 나에게 잘 대해주는 사람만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길 때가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와 친하지 않은 사람이나 나에게 잘 대해주지 않는 사람도 똑같이 소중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다른 사람이 나에게 대해주기 바라는 대로 먼저 다른 사람에게 잘 대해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귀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그 사람을 나와 똑같이 귀하게 여기며 잘 대해주어야 해요. 여러분은 친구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나요? 여러분은 친구가 여러분에게 바르고 고운 말을 해주면 좋을 것 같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먼저 그 친구에게 바르고 고운 말을 해주세요. 친구가 여러분에게 먼저 양보하면 좋을 것 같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먼저 양보해 주세요. 친구와 싸웠을 때 그 친구가 나에게 화해하자고 말해주면 좋을 것 같나요? 네, 그렇다면 여러분이 먼저 친구를 찾아가 이렇게 말해보세요. 친구야, 미안해. 이제부터 더욱 사이좋게 지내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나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는 사람에게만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내가 먼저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잘 해주어야 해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이에요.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여러분과 친한 사람, 여러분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는 사람, 여러분을 좋아해주는 사람만 사랑하나요? 그런 사람에게만 친절히 대해주나요? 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해보세요. 여러분과 친하지 않은 사람, 여러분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지 않는 사람, 여러분과 싸운 친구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귀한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먼저 그 사람에게 잘 대해주세요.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대해주면 좋을지 생각해보고 여러분이 먼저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아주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모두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로 해요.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 세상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신 귀하고 소중한 사람임을 꼭 기억하게 해주세요. 누구를 만나든지 내가 먼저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잘 대해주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도와주세요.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함께 찬양합니다.
깊고 깊은 주님의 사랑, 넓고 넓은 주님의 사랑, 크고 또 큰 주님의 사랑, 할렐루야 값없이 받았네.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크고 또 큰 주님의 사랑, 내 입으로 모두에게 전하리.
깊고 깊은 주님의 사랑, 넓고 넓은 주님의 사랑, 크고 또 큰 주님의 사랑, 할렐루야 값없이 받았네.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크고 또 큰 주님의 사랑 내 입으로 모두에게 전하리.
원수까지 사랑하신 그 마음, 모든 사람 감싸주신 그 마음, 내게 예수님의 마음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